얘들아, 안녕. 소심한 여우 루키를 소개할게. 루키는 아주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서 숲속 나무 뒤에 숨어 지낸단다. 친구들이 같이 놀자고 하면 루키는 항상 난 너무 무서워. 혼자 있는 게 더 안전해 라고 말했지. 어느 날 루키의 숲속 친구들 토끼바니, 다람쥐 티코, 너구리 라쿤 은 신나게 탐험을 하고 있었어. 루키는 멀리서 친구들을 바라보며 자기도 친구들처럼 용감해지고 싶다고 생각했지. 그런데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어서 다람쥐 친구 티코가 나뭇가지 사이에 끼어버렸지. 뭐야. 모두 걱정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누군가 티코를 도와줘야 해 라고 말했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지. 루키는 숨어 있던 곳에서 이 모습을 보고 마음이 conflicted 했어. 돕고 싶지만 너무 무서워. 나도 공형에 빠지면 어떡하지? 하지만 힘들어하는 티코를 보니 마음이 너무 아팠어. 두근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루키는 조심스럽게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갔어. 내가, 내가 정말 도울 수 있을까? 루키는 생각했지. 루키가 다가오는 모습을 보고 친구들은 깜짝 놀랐어. 루키는 티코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어. 티코야, 내가 도와줄게. 루키는 새롭게 용기를 내어 말했지. 고마워, 루키야. 티코는 반짝이는 눈으로 대답했어. 루키와 티코는 함께 해결책을 생각해냈어. 나뭇가지를 이용하면 어떨까? 루키가 제안했지. 작은 나뭇가지로 시도해봤지만 충분하지 않았어. 루키와 친구들은 더 큰 나뭇가지를 모아 다리를 만들었어. 다시 한번 해보자. 루키는 점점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말했지. 드디어 티코를 구출했어. 모두 환호하며 루키를 칭찬했지. 루키야, 정말 용감했어. 루키는 처음으로 내가 정말 용기를 낸 걸까? 라고 생각했어. 용감하다는 건 무서워도 행동하는 거야. 친구들이 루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었지. 그날 루키는 친구들과 함께 숲속에서 즐겁게 탐험을 했어. 나도 같이 놀 수 있구나. 루키는 깨닫고 얼굴이 환해졌단다. 그 후로 루키는 더 이상 나무 뒤에 숨지 않았어. 여전히 무서울 때도 있지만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 루키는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지. 그렇게 루키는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나날들을 보냈단다. 얘들아, 재미있게 봤니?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렴. 다음 모험 이야기에서 또 만나.